반갑습니다. 소영주 소장입니다. 미국이 금리를 동결하면서 주식이 폭등을 했습니다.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이처럼 열악한 환경에 놓여 있습니다. 세계 경제의 지표가 되고 있는 미국의 주식시장에 연동되어 있는 대한민국 주식, 거래소 코스닥 시장이 특히나 심하게 요동치고 있고, 그에 덩달아서 장외주식에 있는 공모주 관련주들이 급등세를 이어가고 있는 한 주였습니다. 주식시장은 누차 강조하지만 살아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연말이 됐을 때 12월에 가상자산의 상승을 예고해 보았습니다. 가상자산 시장의 대표코인 비트코인이 5천만 원을 돌파했고 이더리움이 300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이런 시장에서 그들의 거래소를 운영하고 있는 업비트의 두나무, 빗썸 이 두 곳의 주식은 역시나 40% 가까이 폭등을 했습니다. 주식시장은 이처럼 시장에서 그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고 시장에서 그 관련 대표주가 살아나면 같이 덩달아서 살아나는 게 장외주식의 속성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두나무와 빗썸을 늘 강조 있게 말씀드리고 있지만, 이 가상자산 시장이 과연 트럼프 정부가 들어선다면 더더욱 성공할 거라는 뉴스 기사들이 많이 있죠. 분명히 다음 미국 정부가 어느 정부가 들어서냐에 따라서 가상자산 시장은 뒤로 가기보다는 앞으로 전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가상자산 거래 플랫폼 두나무와 빗썸의 상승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단기적 상승이 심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편입하기보다는 조금 더 지켜보고 1월 달에 편입하도 늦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두나무 이석우 대표가 어느새 장수 CEO가 됐습니다. 또 연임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만큼 운영을 잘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특히 두나무가 이익잉여금의 전환에 성공하면서 기본적으로 한 3조 원 가까이 실탄을 확보하고 새로운 사업이라든가 기존의 사업을 더 힘있게 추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바로 상장의 청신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우리가 빗썸이죠. 요즘 빗썸에서 가장 많이 거래되고 1거래량을 앞지른 게 바로 이믹스입니다. 비트코인보다 더 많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믹스가 14일 오전 가격 5,100원의 시세를 기록하는 가운데 빗썸 거래량 24시간 기준 대장주 비트코인을 뛰어넘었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기본적으로 금리 인하가 벌어질 것이라는 기대가 커지면서 시장 전체가 유동성의 공급을 받으면서 시장 분위기 자체도 고무적이다. 이런 상태에서 이믹스의 놀라운 거래량을 보고 앞으로의 성장성에 투자하는 MZ세대들이 집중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떤 거래량이 는다는 것은 빗썸과 또는 업비트의 수익이 늘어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빗썸은 현재 17%까지 올라왔습니다. 20%를 넘어가고 최소한 25%까지 점유한다면 지금 가격의 배 이상은 성장할 가능성이 있는 주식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요즘 들어서 또다시 현대엔지니어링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유는 바로 정의선 현대자동차그룹 회장의 후계구도의 완성도를 위해서는 반드시 이 회사는 상장을 시켜야 됩니다. 과거 삼성 SDS의 상장을 보시면 알 것 같습니다. 36만 원까지 주식을 끌어올렸죠. 지금은 현재 제자리를 찾아왔지만 기본적으로 승계 관련 주식 중에서는 현대자동차그룹 내 비상장 회사 중에서 가장 지분이 많은 걸 들고 있는 게 바로 이 현대엔지니어링입니다. 누가? 정의선 회장이 가장 많은 개인 지분을 들고 있는 현대엔지니어링은 반드시 상장으로 가야 됩니다. 작년에 상장을 구조매출 때문에 보류가 됐습니다. 그러나 현대엔지니어링 상장을 간다면 가장 큰 이득은 정의선 회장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지 상장을 갈 것입니다. 지배구조를 한번 보겠습니다. 현대건설 38%, 정의선 씨 11%, 현대글로비스 11%, 기아 9%, 현대모비스 9%, 정몽구 4%, 자사주가 4%입니다. 우리 사주가 한 1% 정도 있네요. 이 상태만 보더라도 정의선 부회장이 얼마나 많은 지분을 갖고 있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회사 12만 원까지 갔던 주식이 지금 4만 원대에 있다. 조금씩 조금씩 편입해도 된다. 이게 장외 주식의 매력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요즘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엠투웬티가 마이오홈을 하면 마이오코인을 준다. 운동량을 권장하기 위해서 엠투웬티가 마이코인까지 발행하면서 근육운동의 장려에 나섰습니다. 근감소증은 질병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근감소증의 근본적인 치료기인 엠투웬티가 시장의 선두로서 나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건국대에서 임상을 진행하고 있고 이 결과가 조만간에 발표가 되겠죠. 이런 것들이 임상 2상이 마무리되고 홈쇼핑 판매라든가 또는 여타 북미 시장의 진출 또는 중국 시장의 진출이 동시에 이루어진다면 이 엠투엔티의 상승 폭발력은 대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의료기기 시장에서 최초로 FDA 승인을 받은 기업입니다. 이 엠투엔티가 어제 이 반려견들 위한 슬개골 관리를 위한 마이오팩까지 드디어 양산화에 시작했습니다. 기본적으로 건국대 수의학과 병원과 함께 개발하고 있고 전세계 최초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슬개골 관리, 이것은 반려견을 키우는 사람들에게 거의 90% 가까이 모든 사람의 관심 대상입니다. 그리고 이 슬개골 관리를 위한 이 기계까지 만들어낸다는 것은 이 엠투엔티의 놀라운 기술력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간이 좀 허락된다면 엠투엔티를 꼭 공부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엠투엔티에 관련된 관심 있는 아래에 메일이나 전화번호를 꼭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끝으로 12월은 배당주 관련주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바디프랜드도 올해 500원 이상의 배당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거래소 코스닥은 배당하고 그만큼 떨어집니다. 그러나 이 비상장 주식은 배당하고 그만큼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저는 단기적 투자라도 바디프랜드 상당히 좋아 보이고 한국증권금융도 좋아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여러 회사들이 있죠. 서진캡도 배당하는 회사입니다. 가장 많은 배당은 석영방송이 이루어지고 있겠죠.
이런 모든 회사들은 비상장 주식에 있습니다. 이 비상장 주식의 배당주에 투자하는 것은 또 다른 재테크이기 때문에 바디프랜드가 이렇게 낮게 있다면 10% 이상의 배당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번쯤 눈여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게 바로 장외 주식의 팁입니다. 여러분들 시장이 반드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모두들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